안녕하세요. 이게 뭔지 아세요? 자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게 뭔 줄 아세요? 이거는 백사철이라고도 하고요, 은사철이라고 합니다. 아, 요거는 이제 황금사철하고 좀 다른 게, 요거는 이제 은같이 반짝반짝 빛나고요. 또 흰색이 흰색으로 보인다고 해서 백사철이라고도 합니다. 음, 포인트로도 들어가고요. 음, 이거는 그냥 조경용으로 심을 수도 있고요. 황금사철하고 또 색다른 맛이 있죠. 이쁘지 않으세요? 예쁘죠? 이게 바로 백사철입니다. 또는 은사철이라고도 하고요. 음, 저희는 이제 내년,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봄에 출하 예정으로 지금 백사철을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아니, 은사철을 키우고 있습니다. 조경하시는 사장님들, 은사철 주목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주 예쁘고 아름답습니다. 황금사철과 은사철을 재배하는 큰집 농장입니다.